꽃마차가 덜컹거려서 나히다는 눈을 떴어. 나히다는 오늘이 나히다의 생일이래. 꽃의 기사와 시종들이 나히다를 발견했어.
신이시여, 드디어 찾았군요. 다들 당신과 만나는 걸 기대하고 있답니다.
화신탄 신축제가 열리고 사람들은 웃으며 나히다 주위를 맴돌았어. 어라?
저건 파디사라?
꽃의 기사와 시종들은 나히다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 달콤한 사탕이 마치 폭죽처럼 나히다 곁에 피어났지.
자, 준비. 셋, 둘, 하나.
어? 꽃마차가 화려한 새와 부딪히자 오색빛깔 기쁨이 하늘을 가득 채웠어. 사실 나도 너희에게 줄 선물이 있어. 나와줘!
와!
꽃마차가 덜컹거려서 나히다는 눈을 떴어. 나히다는 꿈을 꾼 것만 같대. 이렇게 아름다운 축제는 본 적이 없었거든.